네, 5m가 저희 최대거든요.
네, 그냥 안 자르고 요거 그냥 주시면.
네.
네, 네, 고객님, 저희 안개 시트도 판매하나요? 약간 불투명하게 생긴.
이거 누가 들고 갔어요?
제가 밀고 왔어요.
아, 정말요?
예. 그 앞에 있더라고요.
음.
이 롤러는 무조건 한 곳에 가야 되고, 이 우측 롤러는 여 긴 점선 안에만 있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좌측부터 먼저 기준 잡으시고 우측 롤러를 움직여 주시면 되겠죠.
이 파란 점선이 뭐라고요?
이제 롤러가 있을 수 있는 위치예요.
아, 예.
그런데 이제 우측 롤러는 여기서 벗어나면은 인식이 안 되시고요. 이 좌측 롤러는 여 세 군데 중에는 한 곳에 있어야 돼요.
네. 무조건요.
네. 근데 이제 용지를 다 커팅 하시려면은 용지 양쪽 끝에 있어야 요 롤러 안쪽으로 커팅이 들어가시거든요.
야, 근데 그때 롤러, 그때 회사 갔었을 때는 롤러 이게 3개짜리인가?
그러니까 네.
있지 않았었나요?
그건 장비가 큰 거라서 더 추가되어 있는 거고, 600폭에는 롤러가 두 개 장착되어 있는 장비거든요.
아, 아, 네, 네,
그래서 양쪽 끝에만 이렇게 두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큰 폭을 하지 않기 때문에 롤러가 두 개만 있어도 충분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놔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반 커팅 할 때는 그냥 이렇게만 두고 그냥 용지 물려놓으면 되시는데, 돔보 커팅은 이제 수평을 좀 잡아주셔야 돼요.
네,
수평 잡으실 때는 이제 용지 양쪽에 롤러를 위치하셨으면 그 다음에 잡으시면 되는데, 이제 여기 가로선이 이제 세로선이 있잖아요.
네,
거기에 재단을 맞춰서 맞추셔도 되긴 되는데, 이제 돔보 커팅 같은 경우엔 출력물이 수평이 잘 잡히셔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노하우긴 한데, 여기 이제 돔보선을 누르시면은 여기 끝선이 눌러지세요.
아, 네,
그래가지고 그 돔보 가로선이랑 그 거기 장비선이랑 해가지고 저는 맞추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왼쪽 손으로 잡으신 상태에서 뒤쪽 레버를 올리시면은 이제 선택지가 나오시는데, 이제 선택지들은 이제 시작점을 선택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이런 돔보 커팅 할 때는 어차피 시작점이 여기로 이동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딱히 선택의 의미는 없어요. 그래서 롤 2 일단 선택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선택이 끝나셨으면은 이제 커팅을 하실 수 있는 상태이긴 한데, 이제 압력값이나 칼날 조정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 보시면은 홀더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여기 이제 홀더에 칼날을 먼저 장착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칼날 장착은 이제 칼날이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뾰족한 부분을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장착을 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끼면은 장착이 완벽하게 안 되기 때문에 뒤에를 좀 쳐주시면 되고요. 장착이 되셨으면은 덮개를 닫아 주시면은 칼날이 나오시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칼날이 좀 많이 나온 거거든요. 이 정도면은. 그래서 굳이 우레탄 필름 이렇게 많이 안 나오셔도 되고, 조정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처음에는 잘 모르시겠으면은 그냥 실질적으로 용지 옆에 저는 그냥 이렇게 대보거든요.
네.
대보면은 칼날이 어느 정도 들어가겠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정도 높이를 좀 맞춰서 써요.
이거를 좀 깊이, 좀 많이 빼면 그만큼 칼날이 빨리 닿는 건가요?
마모도 심해지고 여기 장비가 이형지가 뚫어지면서 매트에 손상이 가세요. 그러면 매트에 손상이 가면 커팅이 이제 퀄리티가 떨어지시거든요.
아, 네. 음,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 칼날은 적당한 높이로 뽑아 주셔야 제일 좋고요. 간단한 원리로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커터칼이 있잖아요.
네.
이제 사람이 자를 때도 보면은 이제 커터 칼날을 먼저 조절하잖아요. 칼날을 많이 뽑는다고 커팅이 잘 들어가나 아니죠.
네.
예. 그래서 적당한 높이로 칼날을 뽑아내신 다음에 이 압력값이라는 게 이제 사람이 눌러주는 힘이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적당한 높이에 센 힘을 눌러주는 게 가장 커팅이 잘 되잖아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칼날을 적당한 높이로 뽑아내신 다음에 압력값으로 조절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원리가 똑같거든요.
음,
사람이 하는 거나. 그래서 그걸 대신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압력값 조절하시기 전에 이제 홀더를 먼저 끼셔야 되는데, 이제 홀더 끼는 부분은 여기 이제 반커팅 라인이 뒤쪽 부분이에요. 그래서 앞쪽 부분도 있고 뒤쪽 부분도 있는데, 앞쪽 부분은 이제 완컷 이형제까지 뚫을 때 쓰시는 거고, 이제 보통 반커팅 하시는 쪽은 여기 매트 있는 쪽에서 커팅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안쪽에다 꽂아 주셔야 돼요. 그래서 꽂고 나서 덮개가 위로 꼭 올라오셔야 돼요. 덮개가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밑으로 가면은 홀더가 이제 탈착이 돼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덮개가 위로 올라오고 장착을 하셔야 정확하게 장착이 되신 거예요.
두께 가봐 알겠어?
모르겠어요.
칼라?
모르겠어요. 해봐야죠.
네, 장착이 되셨으면은 이제 테스트부터 먼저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예, 잠시만요. 이거 칼라를 많이 깊게 꼽아서 이 패드 손상이 갔어요.
네네.
퀄리티 떨어진다고 그랬잖아요.
네네네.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교체하셔야죠. 소모품이에요. 이게 6만원 정도.
이것도,
예. 그래서 교체하시면 되고, 그럴 때는 이제 지금 이제 테스트 하려면은 여기 출력물에 영향이 있을 수 있으니까 위치를 바꿔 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방향키를 누르시면은 용지가 들어가고 나오고 좌우로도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누르고 있으면은 느려요.
음,
이제 fast 같이 누르면 빨라지거든요.
네. Fast?
네, fast 같이 누르면 빨라지시고요.
아, 예. 네.
그냥 누르면 천천히 움직여요. 용지 앞으로 나올 수도 있고 뒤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원한 테스트 하고자 하는 위치에 두신 다음에 이제 오리진 누르시면 여기에 새 원점이 설정이 돼요. 그래서 이 기능은 이제 제가 커팅하고 싶은 라인에 지금처럼 움직여가지고 오리진 누르시면 거기가 시작점이 되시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 위치를 그 돔보 아까 해놓은 그 꼭지점.
네, 좀 이따가는 거기다 할 건데 지금은 테스트 할 거니까 여기다 제가 옮겨 놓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cond test 버튼을 눌러서 이제 기능들을 바꿀 건데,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칼날이 1209U예요. 지금 껴놓은 칼날 이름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기능이 만약에 바뀌어 있으면은 제대로 커팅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기능 바꾸시는 거는 이제 여기 도구 2번이라고 돼 있잖아요.
네,
2번 누르시면 들어가져요.
네,
그래서 위아래로 도구들을 바꾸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별도 구매하시는 칼날들이거든요.
네, 네,
근데 기본 제공되는 걸로 그냥 세팅하시면 돼요.
네.
엔터 눌러서.
그 칼날은 뭐 차이, 무슨 차이예요?
이제 두께나 뭐 이제 소재가 더 두꺼운 것들 하실 때 칼날도 두꺼워져야 되잖아요. 그런 추가 구매하는 칼날들이. 그래서 그렇게 있으시고, 3번 속도 같은 경우에는 30으로 돼 있는데 이제 속도랑 퀄리티는 반비례예요. 지금 출력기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소재가 앞뒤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속도가 빠르면 소재가 많이 움직이겠죠. 그러면 커팅이 일정하게 못 들어가요.
음,
그러니까 반비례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속도는 보통 한 20에서 30 사이 많이 쓰세요. 그래서 퀄리티를 좀 더 높으시고 싶으시면 속도 더 늦추셔도 되고요. 그래서 저는 한 20 정도 두고 테스트를 진행할 거고요. 4번이 이제 압력이 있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4번 들어가시면은 바꾸실 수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이 조건들은 뭐냐면은 이제 아까 바깥에서 보시면 컨디션 넘버 1이라고 돼 있잖아요. 저는 지금 1에 대한 거를 바꾸고 있는 거예요. 예, 보시면은 8번까지 저장을 할 수 있어요. 소재별로 저장을 해 놓는 거죠. 1번에는 뭐 우레탄 필름, 2번에는 그냥 뭐 다른 두꺼운 필름, 뭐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서 그때그때 불러와서 쓰시는 거죠. 근데 이거는 뭐 명칭을 바꿀 수는 없고 그냥 컨디션 넘버 1이 이제 임의적으로 보다 이렇게 뭐 여기 라벨지 같은 거 붙여서 쓰시고 그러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이제 4번 압력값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레탄 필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압력은 필요하시긴 한데 처음에는 좀 낮은 압력으로 테스트 해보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8로 놓고 1번에 대한 걸 8로 바꾼 거예요. 여기 옆으로 가시면 2번도 바꿀 수 있고요. 일괄적으로 다 바꾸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 바꾸셨으면은 엔터 누르고 나오시면 되고요. 이제 컷 테스트를 진행을 할 건데, 컷 테스트는 이 화면에서만 진행이 되세요. 이 cond 눌러가지고 들어온 화면에서만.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컷 테스트라고 적혀 있죠. 좌측 버튼 누르면은 세모 모양 한 번 따는 거고, 우측 버튼 누르면 세 번 따는 거예요. 그래서 좌측 버튼 눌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엔터를 누르시면은 진행이 되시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커팅 된 거를 뜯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커팅이 잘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이런 식으로 커팅이 이제 깔끔하게 안 나오면은 압력값이 낮은 거예요. 이럴 때는 다시 엔터키를 눌러서 압력을 조금 올려 주셔야겠죠. 네, 2단위씩 올려 보시는 게 좋고요. 이제 다시 이 화면에서 좌측 버튼 눌러서 엔터 누르시면은 그 옆에 커팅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한번 따보시는 거죠. 칼로 해야겠다.
아까 칼 여기.
있으세요?
네.
보실 때는 이제 이 삼각형이 모서리들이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고, 1차적으로.
네.
그 다음 이영지에 이제 스크래치가 나 있는 상태가 제일 커팅이 압력값이 좋은 상태거든요.
그럼 이게 지금 좋은 거예요?
네, 지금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10으로 한 게? 네.
예, 근데 이제 초기 상태라 압력값이 얼마 안 줘도 퀄리티가 좋으신데 이제 나중에 쓰시다 보면 예, 조금씩 올리셔야 될 수도 있어요.
계속 올려야 되는 거.
그래서 압력값을 찾으셨으면은 엔터 누르고 초기 화면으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포즈 버튼, 이게 일시정지 메뉴 버튼인데 이거 누르시면 초기로 돌아오세요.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돔보를 하실 때는 돔보 위치로 옮겨 주셔야 돼요. 보시면은 돔보 위치 잡으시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매뉴얼 상에는 여기다가 잡으시라고 나와요.
네.
근데 이제 그게 잘 되긴 저도 잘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쉽게 생각하시면 여기 그냥 마크 있는 데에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하시면은 거기 가운데에다 두셔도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잡으시면 돼요.
음,
여기다 잡으셔도 되고 여기다 잡으셔도 되고. 그래서 초기에 하시는 분들은 헷갈리시니까 여기다가 그냥 잡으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다 잡아놓고 그냥 오리진은 따로 안 누르셔도 돼요. 돔보 커팅일 때는 그냥 위치만 거기다 두고 프로그램에 가가지고 날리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프로그램에 가서 다시 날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커팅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아까 외곽선 작업한 거 있잖아요. 이번에 그거를 체크하고 출력을 체크를 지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외곽선만 남아있는 커팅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 파일에 들어가서 커팅 마스터 4 컷 플러스 여시면은
그럼 그냥 계정 가입하면 되는 거예요?
네, 계정 신청하셔야 돼요. 이거 하나 메일 하나만 적어주시겠어요?
그 메일 가셔가지고 링크 하나 날라왔을 거예요. 거기서 이제 회원가입 절차 해주시면 되거든요. 잠깐 잘 바꿔주세요.
이거 어렵다.
<laughs> 처음에는 좀 그러실 수 있어요.
네. 이거 지금 다 하고 이 친구 테스트 한번 해봐도 돼요?
네네.
아, 그럼요. 그렇게 그래야 돼요.
그쵸?
그게 짱이에요. 해보셔야 돼요. 안 하면 잊어먹어. 해보시고 또 해보시고 계속 해보시고.
그쵸?
네, 됐습니다.
이렇게 소규모로 한.
하신 분들이 이제 저 갖다 놓고 가서 실핑해서 겸용으로.
이제 커플롯을 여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창이 뜨시는데, 이거는 이제 초기 세팅이라 나오시는 거고, 이제 창이 이렇게 하나는 요런 창, 하나는 요런 창이 나오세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거는 그냥 프린트 전송 상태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고, 이 창을 좀 잘 보시면 되거든요. 이제 돔보 커팅 하시게 되면 돔보 마크가 일단 여기 미리 보기에 들어왔는지 확인을 잘 하셔야 되고, 이제 지금 회전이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저 출력물 꽂아놓은 상태랑 동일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시작점이 로또 여기 마크 있는 데잖아요.
네.
그래서 실제 출력물도 거기가 맞는지 확인을 좀 잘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시면 커팅이 거꾸로 들어가거든요. 네, 지금 보시면은 로또라고 돼 있죠.
아,
여기 시작점이.
네.
예, 동일하게 넣으신 거예요.
네.
방향이. 이게 좀 중요해요. 돔보 커팅 할 때는.
아,
그래서 방향 좀 잘 맞춰 주셔야 되고, 저거를 이제 거꾸로 넣는데 커팅을 해버리시면은 못 찾고 그냥 거꾸로 커팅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방향 잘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 이제 돔보 보시면은 이제 지금은 00으로 그냥 할 건데,
음,
네.
만약에 오차가 생기시면 여기서 이제 옵셋으로 실측하신 오차 범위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좌우구, 여기는 이제 위아래.
그 인식할 때 오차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커팅 실제 들어가는 라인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다가 이제 옵셋으로 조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좌측으로 쏠렸다 커팅이, 그러면은 출력물에 가려면 우측으로 좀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값을 주시면 되는 거예요.
좌측인 플러스 값이고요.
네, 좌측은 플러스 값이고 지금은 그냥 초기 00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 그래서 돔보일 때는 따로 뭐 건드실 거는 크게 없으시고 그냥 전송 누르시면 메시지 하나 뜨거든요. 그게 이제 뭐냐면은 그 돔보 마크에 위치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위치했으니까 그냥 확인 누르시면 시작이 되세요. 그래서 이게 수평이 안 먹거나 그러면 또 돔보 마크가 인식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수평을 좀 잘 잡으시면은 인식해서 커팅이 들어가시게 되고요. 작업 속도는 일정하게 안 들어가요. 그냥 뒤죽박죽 왔다 갔다 하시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그 코팅기가 있으시면은 그냥 전체로 다 해버리면 되는데 지금은 수기로 해야 되니까 그냥 하나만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저희 코팅하는 이 마스킹 요것도 좀 고급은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점박이가 들어가 있는 코팅지라 그래가지고 여기가 보시면 점박이가 있거든요.
네. 네.
이거 없는 것도 있어요. 예, 그거는 이제
좀 더 비싼 거예요?
더 비싸요. 예, 이건 좀 싼 거고,
그 분리 안 하고 끼면 안 돼요?
분리 안 하고 끼면은 옷에 찍으면 이 하얀 색깔이 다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꼭 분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커팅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주시는 거죠.
음.
그래서 원래는 기포가 안 들어가야 더 잘 되는데,
어, 저희 있어요, 룰러. <laughs> 룰러 어디 있지?
그래서 어디가 발생하죠?
이게 기포가 들어가 있네. 그래서 미리미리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다 그냥 다시 붙여놔도 상관없거든요. 나중에 쓰실 때 쓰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좀 편하시겠죠.
네. 네.
그래가지고 같은 데 있으시면은 이제 누르시면 돼요. 열로. 보통 이게 구김 없애려고 한번 누르긴 하더라고요.
너무 오른쪽으로.
예. 그래서 붙이고 싶은 곳에 그냥 붙이고.
몇 도야?
180도에 9초 누르셨는데 조금 더 눌러도 될 것 같아요.
9초 금방이네.
이거 좀 말려야 되네.
네, 좀 식히는 게 좋긴 좋아요. 딱 적당히 식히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저는.
이게요?
네, 너무 많이 식혀도 또 미지근할 때 떼시면은 더 되죠. 집에 놔두는 상관없어서.
그게 그거예요, 오븐.
<laughs> 부장님이 줘가지고 집에서 그냥 막 있거든요, 그거. 여기 있거든요.
봐봐.
어떠세요? 괜찮으신가요?
그죠. 근데 이게 우리는 이제 이거보다 더.